쥬쥬!
오늘 진짜 말도 안 되는 일이 벌어졌어.
쥬쥬, 정말 큰일이야!
내 말 먼저 들어봐. 오늘 무슨 일이 생긴 줄 알아?
쥬쥬, 이건 정말 큰일.
나 먼저. 정말 깜짝 놀랄 큰일이라니까, 곰탱아. 글쎄 말이야, 아이린이 시크릿 플라워 밴드를 그만두겠대.
정말?
이게 말이 되냐고. 우리가 어떻게 지켜낸 시크릿 플라워인데.
쥬쥬, 그런데 말이야. 어쩌면 이게 더 큰일인지도 몰라.
또 뭔데?
하프에서 소리가 나질 않아.
뭐라고? 이거 왜 이래?
하프가 소리를 내지 않는다고?
하프가 소리를 내지 않는다고?
어쩌다가? 쥬쥬 언니가 마구 막 두드리고 뜯고 그런 거 아니야?
아니거든.
내가 패드에서 찾은 내용들을 추리해보면 하모니 스톤을 잃어서 하프는 지금 아주 연약한 상태야. 하프는 스스로를 지키기 위해서 위험을 몰고 올 누군가를 느끼게 되면 소리를 내질 않아.
그게 누군데?
뭐?
내 생각엔 그 누군가가 아무래도 아이린과 관련이 있는 것 같아.
아이린?
아이린 언니?
말도 안 돼.
아이린이 그전과 다르게 행동하는 점들이 아무래도 수상하게 느껴져.
맞아. 평소에 아이린 언니랑 너무 다르지?
확실한 건 아니지만 요즘 아이린에게 뭔가 수상한 일이 벌어지고 있는 것 같아.
안 되겠어. 아이린을 어서 만나봐야겠어.
쥬쥬, 잠깐! 내 얘기를 더 들어야 돼. 더 급한 일이 있다고. 하모니 스톤이 깨어나려면 동화나라 요정의 힘이 필요해. 만약에 스톤을 훔쳐간 게 마녀라면 지금쯤 스톤을 깨울 요정을 사방으로 찾아다니고 있을 거야.
레이지? 안 돼. 그럴 수는 없어.
지금 제일 급한 건 빨리 레이지를 찾아서 안전하게 지키는 거야.
빨리 서두르자. 마녀가 레이지를 찾기 전에 우리가 먼저 찾아야 해.
얘들아, 변신을 해서 찾는 게 빠를 것 같아. 좋아, 그게 좋겠어, 언니.
치링 치링 치리링! 레이지, 도대체 어디 있는 거야?
어? 썬더라이더! 이쪽인가 봐!
뭐야? 이 맛있는 빵 냄새! 빵!
쥬쥬 언니는 진짜 못 말려.
저기 내 빵이 날아가! 내 빵!
어?
레이지?
우와!
레이지! 저 녀석 진짜! 너 잡히기만 해봐!
꼬마야, 괜찮니?
어우, 이런.
어?
변신 먼저 풀어야겠다.
안녕.
룰루, 레이지는?
너무 하늘 높이 날아가 버려서 놓쳤어. 냄새도 사라지고.
어쩔 수 없지 뭐. 수고했어, 룰루, 썬더라이더.
어? 여기도 없네.
늘 같이 다니다 옆에 없으니까 기분이 정말 이상해. 아이린 별일 없겠지?
제발 그래야 할 텐데. 아, 우리 아이린 사물함에 편지라도 붙여놓을까?
편지?
응, 편지로라도 우리 마음을 알리는 게 좋을 것 같아. 사물함에 붙여두면 아이린이 꼭 보게 될 거야.
응. 너무 보고 싶어, 아이린. 너가 없이 시크릿 플라워는 완성되지 않아. 우리 모두 널 기다리고 있어. 시크릿 플라워.
너희들 뭐하니?
어?
응?
안녕하세요, 선생님.
안녕하세요, 선생님.
남의 사물함 앞에서 뭐하는 거야?
아이린한테 편지를 썼어요.
요즘 아이린을 잘 만날 수가 없어서요.
아무리 친한 친구라도 가끔 혼자 있고 싶을 때가 있는 거야.
음? 그건 뭐예요, 선생님?
어? 아, 이거? 별거 아니야. 어서 가보렴.
네.
네. <laughs> 찢어버려. 아니, 잠깐.
예?
필요한 일이 생길지도 몰라. 거긴 놔둬.
말씀하신 세 장을 가져왔습니다. 이 정도면 될까요?
좋아.
사탕?
이건 보통 사탕이 아니야. 동화나라 요정이라면 먹지 않고선 절대 못 배기는 그런 사탕이지. 아마 그 녀석이라면 더 꼼짝 못할걸.
아, 여기서 나는 향기였구나. 그런데 여긴 어디지? 하프 정원이랑 비슷해. 어? 여기에서 나는데?
그래, 이 향기야.
부족해!
네?
요정 하나로는 부족하다고! 저걸 봐! 스톤에 기별도 안 가잖아! 분명 내가 모르는 게 있을 거야. 정신 차려! 정신 차리라고! 하모니 스톤을 깨어나게 하는 방법을 알고 있지?
내가 너 따위 마녀에게 질 줄 알고?
뭐야?
절대 지지 않아. 너는 하프도 없고 요술봉도 없잖아. 너 따위 마녀는 절대 가질 수 없어.
뭐라고? 하프? 요술봉?
아! 뭐야? 부러졌잖아! 아직 문을 열었을까? 서둘러야겠다.
응? 어머, 안녕. 어머, 스틱이 부러졌구나. 이런.
새 드럼스틱이 필요해요.
물론 당연히 필요하겠지. 그런데 말이야, 너도 느꼈겠지만 이 스틱은 평범한 다른 스틱하고 다르잖아. 원한다고 그냥 쉽게 구할 수 있는 그런 게 아니야. 그렇다고 구할 수 없는 건 아니야. 다만 너의 노력이 조금 필요해.
저의 노력이요? 할게요.
그럴 줄 알았어. 괜찮니?
괜찮아요.
이거 네 친구들이 쓴 편지 같은데? 이 친구들이 내게 필요한 물건을 가지고 있어. 레인보우 하프와 하트 요술봉이야.
레인보우 하프, 하트 요술봉.
자, 이제 이 드럼스틱을 너에게 줄게. 아까도 말했지만 이건 보통 평범한 드럼스틱이 아니야. 때가 되면 이 보석이 널 도와줄 거야.
이것 좀 봐, 릴리!
어? 쪽지 편지가 없어졌어.
그럼 아이린이 우리 편지를 읽었겠네?
아마도 읽었겠지?
그런데 아직까지 우리한테 연락하지 않은 걸 보면 아이린 언니가 정말 단단히 화가 났나 봐.
아이린이 편지를 읽었다면 분명히 화가 풀어져서 연락할 거야. 두고 봐.
그렇다면 벌써 연락이 왔을 것 같은데.
이 편지 말하는 거니?
어?
아이린!
부드러운 피아노 멜로디, 잠든 꽃봉오리를 깨우네. 감미로운 바이올린 선율, 꽃잎들이 기지개를 켜게 하네. 치링치링 치리링 봄봄봄.